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색이 안 좋아? 무슨 일 있었어? 그냥 나한테 다 말해봐. 내가 자기 힘든 거 다 들어줄게. 그런 일이 있었구나. 기획안이 전문성이 부족하대? 아, 진짜. 힘든 일 있을 때 내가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아, 그리고 내 생각엔 너무 자기가 혼자 다 쌓아안고 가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 일에 들어가는 힘이나 공을 좀 분산시켜보는 건 어떨까? 아니, 국회에서도 위원회가 심사를 할 때 심사의 효율성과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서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소수의 위원들로 구성을 하고 법안에 대해서도 심도 있는 심사를 하는 조직이 있어. 그걸 뭐라고 부르게? 어? 헉! 이게 소위원회를 알고 있었어? 위원회는 소관사항을 분담해서 심사하기 위해서 상설소위를 둘 수 있고 필요한 경우 특정 안건의 심사를 위해서 소위를 둘 수도 있어. 상임위원회는 소관 법률안의 심사를 분담하는 둘 이상의 소위원회를 둘 수 있고 소위원회는 폐회 중에도 활동을 할 수가 있어. 그리고 소위에서 법안 심사를 진행하고 나면 상임위 전체회의가 의결되는데 상임위 전체회의에서 의결된 법안은 법사위 체계 자구 심사를 거쳐서 본회의에 상정되는 거야. 그러니까 소위원회는 법안 처리 과정의 첫 단계이자 가장 심도 있는 법안 심사가 이뤄지는 단계인 거지. 즉, 소위를 통과한 법안은 법안 통과의 큰 문턱을 넘은 거라고 볼 수 있다. 이게 키포인트야. 자기야, 오늘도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기. 약속!